안녕. 안녕.
안녕.
가자.
가자. 3번 출구로 나갈 거죠?
아니?
그러면?
여기 쭉 들어가면은 여기 올라가면 될걸? 8층?
아, 11층 연결이 되어 있어?
11층? 음.
어, 오케이.
뭐야 이거. <laughs>
왜?
빠지려고 했어.
지금? 내가 정말 정말 좋아하고 많이 아끼는 언니가
응.
결혼을 해. 부케 받으러 가요.
부케 받아요?
네.
오.
네.
어머니, 마지막인데요. 안녕하세요.
<laughs> 너무 예쁘다.
안녕하세요. <laughs>
어떡해. 여기다 붙이면 돼요.
예쁘다.
너무 예쁘다.
예쁘네. 저.
응. 너무 귀엽다. 난 지금 나오면 안 돼. 내 영상을 보내줄 거야. 시안에. 제일 재밌을 것 같아. 언니 제일 재밌나 봐, 브이로그가. 다음에 뵐게요.
네, 다음에 뵐게요.
연락해. 내일부터 다이어트하고. 나 다이어트 하고 있어. 알았어. 맛있는 거 먹지. 아침에도 샐러드 먹었어. 잘했어. 차? 차? 조금 앉아. 앉아, 더 앉아.
안녕하세요. 아침이라 그렇지 뭐. 이따가 부케 잘 받을 수 있죠? <laughs>
그럼 완전 잘
연습했어요? 연습 안 했어요?
응. 그래도 잘 받을 수 있어.
잘 받아야 돼.
응.
붙어야 될 것 같은데?
어, 더 좋다. 괜찮아? 됐어? 응. 작니? 뭐야?
좀 펴, 자기야, 허리. 허리 좀 펴봐.
야? 됐어? 오빠도 와서 같이 하나 찍어. 일로 와.
나?
어.
아니, 저희 가운데서.
어디서 뒤에?
가운데, 네, 가운데, 가운데.
뒤에요?
네.
하나, 둘, 셋. 됐어?
사회자.
아, 안녕하세요.
이걸로 못 찍었네. 핸드폰 사진. 와, 야외.
자리를 먼저 잡고 있을 걸 그랬다. 너무 예쁘다, 자기야.
야외 진짜 예쁘다, 여기.
어머, 너무 예쁘다.
하하. 와, 날씨도 딱 좋아.
이따가 여기에서 부케 들고 하나 사진 찍어야겠다.
여기서? 여기 어디 앉을 거야? 여기 앉을까?
여기랑 어디 앉을까? 여기 앉을까?
여기 두 개 앉을까?
신랑 고노현 군이 입장할 때 여러분 뜨거운 박수 함께 부탁드리겠습니다. 신랑 입장! 정말 어려움 속에서 피는 꽃이 가장 아름답다고 이야기를 하죠. 그 말과 걸맞는 신부 입장. 선명히 드레스를 입은 아름다운 신부가
Do you wanna build a snowman? I wanna go and play.
귀여워.
I never see you anymore. Come out the door. It's like you've gone away.
박수 부탁드려도 될까요? 네, 좋습니다. 감사합니다.
기다리라 말만 하면서 외면했죠. 오래 이제야 말하네요. 모두 잘 될 거예요.
감사합니다.
네, 이제 두 사람이 행진만을 남겨두고 있습니다. 네, 두 사람 행진할 때 이제 우리 하객 여러분들께서 풍선을 하나하나 들고 가을 하늘 정말 드높습니다. 그렇죠? 행진! 네, 두 사람에게 큰 박수 함께 부탁드리겠습니다.
이쁘지?
음. 축하해요. 축하해요.
축하해 언니. 행복하게 살아. 나는 잊지 말고. <laughs>
둘, 셋. 그대로 계시고요. 어깨 친구 같이 앞으로 나와주세요. 조금만 더 크게 가능할까요? 잠깐만요. 죄송한데 신부님 부케 보셔가지고 한 번만 더 갈게요. 하나, 둘, 셋, 할게요. 자, 우리 친구분 저 한번 봐주시고요. 저 한번 봐주시고요. 아유, 감사합니다. 다시 한번 갈게요. 자, 친구분 어디 가요? 친구분 어디 가요? 다시, 또 오실 필요까지는 없었는데. 감사합니다. 하나, 둘. 감사합니다. 수고 많으셨습니다. 식사 맛있게 하세요. 감사합니다.
오, 한 방에 받았어요.
잘 받았지?
어,
근데 마스크 쓰고 할 줄 몰랐네.
그러게. 잘했어.
잘했어?
두 번 연속으로 받았어.
응.
떨렸어?
아니?
안 떨렸어?
응. 예쁘지?
응, 이쁘다.
여기 가서 사진 먹어.
축하해요.
언니 결혼 진심으로 너무 축하하고 행복하게 잘 살고 또 혹시라도 오빠가 너무 힘들게 하면은 나한테 꼭 말해. 내가 두드려 패주러 갈게. 사랑하고 조만간 또 만나. 결혼 진심으로 축하해.
감사합니다. 해보신 것 같은데.
아니.
두드려 패주러 갈 거야? <laughs>